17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다. 미가가 자기 어머니에게 말하였다. 어머니께서 어머니의 은 1100잎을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시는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보십시오. 그 은이 저에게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훔쳐갔습니다. 그러자 미가의 어머니가 말하였다. 내 아들아, 여호와께 복을 받기 바란다. 미가가 은 1100잎을 어머니에게 돌려주자 어머니가 말하였다. 내가 아들을 위하여 이 은을 내 손에서 여호와께 바쳐 조각한 우상과 부어 만든 형상을 만드는 데 쓰겠다. 그러니 이제 내가 이것을 너에게 돌려주겠다. 미가가 어머니에게 은을 돌려주었을 때 어머니는 은 200잎을 가져다 주조공에게 주었고 그 주조공은 그것으로 조각한 우상과 부어 만든 형상을 만들었다. 그것이 미가의 집에 있었다. 그 사람 미가에게는 신당이 있었다. 그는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아들들 가운데서 하나를 헌신하게 하여 자신의 제사장으로 삼았다. 그 당시 이스라엘 가운데에는 왕이 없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보기에 옳은 대로 하였다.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는 유다 가문에 속한 레위인으로서 그곳에 체류하고 있었다. 그는 어디든 거주할 곳을 찾아 유다 베들레헴 성을 떠나 그렇게 길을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 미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러자 그가 말하였다. 나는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레위인입니다. 어디든 거주할 곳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미가가 그에게 말하였다. 나와 함께 머물면서 나에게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어 주십시오. 내가 매년 은 10잎과 의복과 양식을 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그 레위인은 미가와 함께 갔다. 그 레위인은 미가와 함께 머무는 것을 만족하게 여겼다. 그 청년은 미가에게 아들들 가운데 하나처럼 되었다. 미가는 그 레위인을 헌신하였고 그 청년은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의 집에서 살았다. 그때 미가가 말하였다. 이제 레위인이 나의 제사장이 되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잘되게 하실 것을 안다. 오늘 큐티 사사기 17장과 18장은 이스라엘 자손의 경배 가운데 있는 가증스러운 혼돈을 계시합니다. 미가는 그의 집안에 산당을 세웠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우상을 부어 만든 신상을 만들도록 여호와께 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미가는 신당을 만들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그의 아들들 가운데 한 사람을 그의 제사장이 되도록 세웠습니다. 에봇은 하나님의 권위를 상징하는데 그것이 없이는 누구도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었습니다. 후에 미가는 레위인 한 사람을 세워 자기 집에 제사장을 삼고 그에게 1년에 10개의 은을 입금해주고 입을 것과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그 즈음 단 사람들은 미가의 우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그의 제사장과 함께 강탈하였습니다. 그들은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막이 실로에 남아있는데도 단의 성읍에 또 다른 경배처를 세웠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경배 가운데 있던 혼돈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감추어 두어 전체를 부풀게 한 여자와 같습니다. 가루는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을 위한 음식이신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누룩은 악한 일과 악한 교리들을 상징합니다. 그녀가 드린 것은 우상의 누룩과 혼합한 것이었습니다. 아멘.